도움 받으려고 했던 사람의 기운이 하반기에는 찾아듭니다. 사람이 들어와야 또 금전을 발에 달고 들어오니 협조자들의 기운이 좋아지고 나를 끌어주고 나를 믿어주고 나를 따라오는 기운이 좋아요. 지금 하반기에는 어떤 기운을 챙기셔야 되냐면 옛날에 알던 사람의 소식이 온다던가 또는 오지 않더라도 내가 갑자기 옛날에 알던 고마웠던 사람, 도움받았던 사람들한테 한 번씩 연락을 취해보세요. 거기서 귀인운이 과거에 꼭 새로운 사람만이 아니라 과거의 인연이 새로운 기운을 몰고 오거든요. 사람한테 운을 갖고 오기 때문에 받아보십시오. 만나보십시오. 기회를 잡아보십시오. 저는 그렇게 일러드리고 싶어서 사람을 귀하게 해야지만 내 운이 2배, 3배로 올라가는 분들이 특히 하반기에는 이 양띠분들은 그래서 사람 갖고 고민했다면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 그 기회를 잡아서 너도 친하고 너도 친하고 너도 친하고 다 두루 끌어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하반기에 이분들의 키워드라고 봅니다. 행운의 키워드죠. 한번 다시 전화부 수첩을 뒤지든지 수첩을 뒤지셔서 과거에 잃어버렸던 기억 또는 고마웠던 사람들을 한 번씩 짚어가셨으면 그 속에 정답이 있으실 거예요.